1967년 6월 5일부터 6월 10일 5, 6, 7, 8, 9, 10 6일 동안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이 전쟁을 6일 전쟁이라고도 하고 제3차 중동 전쟁이라고도 합니다. 이 전쟁은 이스라엘 국가를 상대로 주변 국가인 아랍 국가인 이집트, 요르단, 시리아가 연합하여 벌인 전쟁인데요. 6일 동안의 짧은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 규모가 작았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전쟁으로 이스라엘 군은 1000명 이하가 사망했지만 아랍 연합군은 2만 명 이상의 사상자를 낸 그러한 전쟁입니다. 이스라엘은 4만 명 정도의 인구가 있었고 아랍 연맹국은 1억 정도가 넘는 인구가 있었는데요. 이스라엘은 아랍 국가에 둘러싸인 굉장히 작은 나라입니다. 강원도만 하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전쟁으로 분명히 이스라엘이 패전하여서 나라 자체가 없어질 것이라, 1948년에 나라를 건국했지만 다시 없어질 것이라 그러한 예상을 모든 아랍 국가들이 했다고 해요. 하지만 전쟁에 이겨서 예루살렘 일부를 탈환했을 땐 의심의 여지 없이 이스라엘이나 아랍 국가들이나 의심의 여지 없이 이 전쟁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도왔구나 하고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해요. 6일 전쟁 동안 많은 일들이 일어났는데 초자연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시나이 반도에서 일어났던 한 사건을 여러분들에게 말하려고 해요. 시나이 반도에서 기적이 있었는데요. 이스라엘의 한 병사가 부대를 못 찾고 혼자 서성이고 있을 때 수천 명으로 이뤄진 이집트 부대를 보았다고 해요. 놀랬겠죠. 난 이제 도관에 든 쥐구나. 난 이제 잡혀가며 온갖 고문을 다 받겠구나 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들은 그런데 그 이집트 병사들은, 수천 명의 이집트 병사들은 이스라엘 한 병사를 보자 갑자기 손을 들고 항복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병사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가 없었지만 그들을 포로로 데리고 갑니다. 그는 잃어버렸던 자신의 부대를 이집트 수천 명의 이집트 포로들을 데리고 갑니다. 이스라엘 병사들은 자기네가 잃어버렸던 그 한 병사가 수천 명의 이집트 병사들을 데리고 오는 것을 보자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그들은 한 명의 이스라엘 병사가 어떻게 수천 명의 이집트 병사들을 포로로 데리고 오는가 너무 의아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측에서는 이집트 병사들을 감금한 후에 장교들에게 신문을 했습니다. 왜 한 명의 이스라엘 병사에게 투항했냐고 묻자 그들은 그는 혼자가 아니었으며 그의 뒤엔 수천 명의 천사들이 손에 총을 들고 우리를 겨냥하여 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렇게 말했다고 해요. 우리는 이스라엘 군대와 싸울 준비는 됐지만 하나님의 천사들과 싸울 준비는 안 됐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6일 전쟁으로 이스라엘은 이집트로부터는 가자지구 시나이 반도를 찾고요. 요르단으로부터는 동예루살렘과 요르단 서안지구, 시리아로부터는 골란고원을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영토는 3배가 커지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이 불가피하다면 상대가 공격하기 전에 먼저 공격한다는 선제 공격을 해요. 6일 만에 세 나라 군대를 차례로 격파하고 대승을 거둠으로써 6일 전쟁이란 이름의 신화를 남기게 되죠. 이스라엘 군은 6월 5일 월요일 아침 출근 시간에 이집트 비행장을 공습으로 공격을 개시합니다. 이집트 공군기들은 숫자가 훨씬 더 많으면서도 공중전을 전개하기도 전에 대부분 지상에서 파괴되고 말아요. 이집트가 23개의 레이더 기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스라엘 조종사들은 레이더망을 피하기 위해 지중해로 멀리 우회했으며 해상 50m로 저공 비행을 해서 그 모든 레이더망을 피했다고 해요. 이로써 11개 비행기지 활주로를 폭파하고 그것을 시작으로 지상군도 공군 못지않게 잘 싸워 이깁니다. 이스라엘의 보유한 전차도 이집트가 보유한 소련제 전차보다 성능이 떨어졌으나 모든 것을 잘 극복하여 싸워 이깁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의 전략과 용기도 참 좋지만 6일 전쟁을 보면 정말 초자연적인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서 이 6일 전쟁이 이스라엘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결정적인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또 하나를 덧붙이자면요. 6월 5, 6, 7 일에 구도시 동쪽에 맹렬한 전투가 있었다고 해요. 예루살렘에서요. 하지만 전쟁 3일째 되던 날인 6월 7일 아침에 요르단군이 갑자기 총소리가 멈췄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방위대 우지 니르키스 장군이 도시의 습격을 책임지고 있었는데 그는 4일째 되던 날 으스스한 고요한 도시의 그런 감도는 기운을 느꼈다고 해요. 처음에 함정이라 생각했는데 이스라엘 대원들은 도시가 텅 비었다고 그에게 보고를 합니다. 전날 밤에 요르단군이 모든 군수품을 둔 채로 그냥 떠나버린 것이에요. 이스라엘군은 한 발의 총도 쏘지 않고 도시에 진입하여 성전산과 서쪽 성벽에 다다랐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예루살렘의 구도시에 들어섰을 때 눈을 의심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군인들 앞에 왕국의 상처 입은 역사 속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두 번째 성전의 벽이 서 있었으니까요. 통곡의 벽이죠. 1948년 아랍이 구도시를 막아서 유대인들은 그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이곳에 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이곳에서 수천 년간 자신들을 지켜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모든 이스라엘 군이 믿음이 있는 건 아니었지만 일부는 종교적인 신념이 전혀 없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뭔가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을 감지하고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구나 하고 느꼈다고. 이스라엘 군을 이끈 모세 다이안 장군은 아랍 연합군과 맞서는 전쟁에서 승리할 새로운 무기가 있다고 선언을 합니다. 사람들은 그것은 원자 폭탄 또는 수소 폭탄을 능가하는 신무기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이때 다이안 장군은 말합니다. 우리를 승리하게 할 신병기는 시편 121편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아멘. 전쟁이 끝난 후 이스라엘 총사령관은 이스라엘 성벽에 무언가를 꽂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기자가 그 총사령관이 꽂은 게 뭔가 하고 그것을 펴봤더니 거기에는 이 글귀가 써 있었다고 해요. 시편 118편 23절 말씀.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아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